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짜잔.
오, 수정이, 페니, 너희 오늘도 따라온 거야?
당연하지. 근데 영웅아, 너 오늘 엄청 즐거워 보인다.
아, 티났어? <laughs> 아, 사실 어제 우리 반에서 반장 선거했는데 내가 반장으로 뽑혔어.
우와, 멋지다.
나 꼭 반장하고 싶었거든. 학급 투표를 했는데 열 표 넘게 받았어. 대박이지?
오, 멋진데. 영웅아, 그럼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은 어떻게 뽑는지 알아?
당연하지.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뽑잖아. 많은 표를 받은 사람이 국민의 대표가 될 수 있어. 이걸 민주주의라고 하잖아. 맞지?
응. 그런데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이루는 과정은 많은 희생이 따랐어. 여기 익산역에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탑이 있어.
저기 봐.
이거야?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탑?
응. 이게 바로 천구백육십 년에 있었던 사일구 혁명을 기념하는 사일구 학생의거 기념탑이야.
학, 학생의거? 사, 사일구 혁명? 천구백육십 년에 무슨 일이 있었어?
천구백육십 년은 우리나라 제사 대 대통령을 뽑는 해였어.
그 당시에 우리나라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었어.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대통령이야.
그럼 대통령을 세 번이나 한 거야?
응. 당시에 우리나라 헌법은 대통령을 딱 두 번까지 할 수 있었거든. 근데 이승만 대통령은 국민들의 반대에도 천구백오십육 년에 헌법을 고쳤어.
그건 욕심이잖아.
맞아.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드디어 제사 대 대통령과 제오 대 부통령 선거가 다가왔어.
이번엔 누가 대통령으로 뽑혔어?
후보는 자유당 이승만과 민주당 조병옥 후보였어. 근데 안타깝게도 조병옥 후보가 병으로 인해 돌아가셨어.
그럼 또다시 이승만 대통령이 당선된 거야?
응, 맞아. 자유당은 환호성을 질렀지만 국민들은 독재 정권에 한숨을 내쉬며 실망했어.
근데 아직 부통령 선거가 남았잖아.
응, 그래서 국민들은 부통령만이라도 민주당 후보인 장면이 되길 바랬어.
하지만 자유당은 부통령 후보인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 부정선거를 저질렀어.
부정선거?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야.
맞아. 시민들과 학생은 삼월 십오일에 부정선거에 항의하여 시위를 벌였어. 이 사건이 바로 마산 삼일오 의거야. 이 과정에서 경찰이 총을 쏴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어. 사월 십일일에 당시 행방불명이 됐던 열일곱 살 김주열 군의 시신이 바닷가에서 발견되었어.
시신이 바닷가에?
응, 심지어 김주열 열사의 눈에 최루탄이 박혀 있었어.
학생에게 최루탄을? 말도 안 돼! 으, 속상하고 화가 나.
시민들은 분노했어. 그리고 시위는 전국적으로 확산됐어. 김주열 열사의 고귀한 죽음이 사일구 혁명을 일으키게 된 거야.
아, 그리고 이게 바로 사일구 혁명을 기념하는 탑이구나. 결국 국민들이 이겼겠지? 국민들 다수의 뜻이 합쳐지면 그 무엇보다도 강한 힘을 발휘하잖아.
맞아. 전국의 대학생과 시민들은 이승만 정권의 부정선거에 끝까지 맞섰어. 나중에는 초중 고등학생까지 시위에 참여했어.
사월 십구일에 전국적인 시위가 일어나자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 총을 쐈어. 이 총격으로 초등학생을 비롯해 전국에서 백팔십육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어. 부상자도 육천 명이 넘었어. 여기가 희생자들이 잠들어 있는 사일구 민주묘지야.
정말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구나.
결국 자유당 이승만 대통령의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어.
결국 국민이 승리했구나. 다행이다.
사일구 혁명은 많은 희생이 있었지만 학생들과 시민이 중심이 되어 민주주의를 되찾은 사건이야.
나 반장이 됐다고 했잖아. 우리 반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실천하는 반장이 될 거야.
좋아, 영웅아, 민주주의와 관련된 사건 또 있어. 저길 봐.
어? 사람들이 비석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어. 뭐 하는 거지?
저건 묵념을 하고 누군가를 추모하고 있는 거야. 죽은 사람을 생각하며 그리워하는 걸 추모한다고 해.
근데 누구를 추모하는 거야? 궁금해.
좀 더 가까이 가보자.
임균수 추모비? 이분도 김주열 열사처럼 학생이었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원광대학교잖아. 학교 안에 비석이 있어서 왠지 학생일 것 같았어.
임균수 열사는 원광대학교 한의학과 학생이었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광주와 전남에서 있었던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참여하던 중 계엄군의 총탄에 희생된 분이야. 오일팔 민주화운동? 천구백팔십 년에 무슨 일이 있었어?
응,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어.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국민들은 대통령을 민주적으로 직접 뽑아야 한다고 생각했어.
대통령은 투표를 통해 민주적으로 뽑아야 하잖아. 나처럼 많은 표를 받은 사람이 반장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그렇지. 하지만 이때 전두환과 신군부 세력이 나타났어. 그리고 자신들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국민들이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았어.
이번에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야.
전두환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비상계엄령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국민들을 더욱더 탄압했어. 대학생들이 모이지 못하도록 휴교령을 내리고 군인들을 학교마다 배치했어. 군인들이 학교 입구를 막고 있어.
이때 많은 광주 시민들과 학생들이 계엄군의 폭력에 저항했어.
폭, 폭력? 무서워. 결국 어떻게 됐어? 오월 이십칠일까지 시민군은 전남 도청에서 마지막까지 저항했지만 총과 탱크로 무장한 계엄군을 막을 수는 없었어. 결국 이십칠일 계엄군의 공격을 받은 많은 희생자를 남긴 채 시민군의 저항은 막을 내렸어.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다는 게 너무 슬퍼.
벌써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국민들과 광주 시민들은 여전히 그날을 잊지 못하고 있어. 영웅아, 여기는 광주에 있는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야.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희생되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잠들어 있어.
우리 다 같이 이분들을 위해 묵념할까?
좋아!
좋아. 영웅아, 그동안 우리랑 총 세 편의 영상에서 역사 공부를 했던 시간들 어땠어?
완전 좋았어! 첫 번째 시간에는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은 독립, 두 번째 시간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 나라를 지킨 호국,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해 불의에 저항한 민주를 배웠잖아. 확실히 제대로 역사를 배우고 익히니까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더 커진 것 같아.
여기 이십사 쪽에 삼일운동에 대해서 아는 사람.
저요, 저요!
오, 영웅이가 답해볼까?
네! 삼일운동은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통치에 저항하고 세계 곳곳에 독립을 선언한 비폭력 만세운동이에요.
우와!
영웅이 공부 열심히 했구나.
역시 영웅이야.
대박! 완전 멋졌어.
E V. 세 개의 에피소드에서 영웅이와 함께한 보훈 현장 탐방 어땠어요? 독립, 호국, 민주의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나라사랑 함께해요.